구독! 아, 부끄러워. 실장님, 흑발하면 안 돼요?
앞에도? 앞으로 탈색 힘들어요.
결정했다가. 네.
앞으로 한 삼 년?
에?
우리 되게 짧은 사이에 여러 가지 색깔 했잖아요.
네, 맞아요. 선생님은 어린, 어린 남자 어때요? 선생님보다 어린 남자.
나 이제 어린 남자 만나야 돼. 왜냐면 내가 나이가 많아가지고.
아니에요.
나 옛날에는 무조건 나이 많은 남자였거든? 근데 이제는 나이 많은 남자 만나려면 너무 나이 많아져가지고 어린 남자 만나야 될 수밖에 없어.
네. <laughs> 아닌데. 저는 연하를 별로 안 좋아해요.
나도 어릴 땐 연하 싫어했어.
그것도 바뀌려나요?
근데 나이 먹어봐.
<laughs> 그럼 취미가 뭐예요?
나 방탄.
사람들이 방탄은 인정이래요.
아, 그치.
들리신다면 다콩 앞머리 못 자르게 해주세요. 우리 콩깔통 앞머리 자르면 존나 못생겼어요.
저 앞머리 있으면 존나 못생겼어요?
왜? 앞머리 있으면 귀엽잖아.
또 속냐 다콩아 손님한테 개빡힌 했어요라고 하겠냐 키키으. 선생님 전 꽃다운 구십이 년 생인데 어떠신가요? 직업은 쌀벌레입니다.
직업은 뭐라고?
쌀벌레요.
쌀벌레?
쌀만 축내고 있다 이거죠.
나랑 두 살 차이네? 두 살 차이는 연하도 아니지.
그럼 어느 정도 연하를 원하시는 거예요? <laughs>
두 살 차이는 이제 알 거 다 아는 나이잖아.
뭐 모르는 사람이랑 연애하고 싶어요?
두 살 차이면 이제 슬슬 귀, 연애할 만큼 해가지고 귀찮을 나이 아니에요?
그럼 저 알거 다 아니까 앞으로 야 라고 할게요.
알고 다 아는데 왜 야라 그래요?
선생님 이번 주 주말에 커피 한잔 어때요?
저 이번 주 주말에 바빠요.
바쁘시대. 선생님, 백칠십삼에 육십삼에 십오 어때요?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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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오. 십오면 나랑 잘 안 맞을 것 같은데?
네?
너무 길어.
다빈이는 아무것도 몰라.
나 다 발랐거든? 이제 간다.
네, 네. <laughs> 빤스런.
어.
예쁘면 수건 안 덮는다던데 맞나보네. 디귿 디귿. 오우, 오우 좀 더 위 오우, 거기 오오오 좀 더 아래요. 오오오 녹아내린다.
야, <laughs> 하지 마.
지압 해드릴게요. 앞 괜찮으세요?
네.
선생님 세게요, 더 세게 뚝배기가 흔들릴 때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에 거는 트리트먼트.
네.
집에서 트리트먼트는 좀 하시나요?
왜 안 하시죠? 좀 할 때도 된 것 같은데.
그쵸. 근데 이게
핑계죠?
그냥 빨리빨리 그냥 하고 싶어가지고.
네. 핑계죠?
네.
네.
근데 선생님은 항상 하세요?
아니요? <laughs> 핑계죠. 그치만 저는 제 모발은 이렇지 않아요.
아, 그쵸.
네.
나 잘 알아.
슬슬기?
아니, <laughs> 아니, 진짜 왜 그러세요?
슬슬기 잘 가세요.
너무 예뻐, 너무 좋아. 네가 예뻐, 이렇게나 예쁘니.
적응돼? 나 진짜 적응이 너무 안 돼. 안녕.
청담동 슬기 출연 드드드.